2017, those of you remember, was an amazing year. And I think we'll see something very similar. Bitcoin priced in those financial conditions, which were leading by 3 months. Bitcoin's already priced it all in.
먼저 17년과 올해는 비트코인의 움직임이 2017년과 매우 흡사하고 올해 큰 상승이 있을 것이라고 말하는 이 사람의 이름은 라울 팔입니다. 라울 팔은 골드만삭스에서 글로벌 매크로 헤지펀드 담당 임원을 지낸 전 세계 최고의 펀드 매니저 중 한 명입니다. 그는 비트코인, 이더리움, 솔라나를 초창기부터 투자를 해왔습니다. 즉, 전통금융시장과 디지털 자산을 모두 아우를 수 있는 비트코인 전문가라고 볼 수 있는데요. 오늘은 왜 라울 팔이 비트코인이 2000%가 상승했던 2017년과 올해가 비슷한 움직임을 보일 것이라고 예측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본격 영상 시작 전 좋아요와 구독하기 부탁드립니다. 먼저 17년과 올해는 모두 트럼프 대통령이 취임했던 연도이고 당시 달러의 흐름이 매우 흡사했다고 합니다. 먼저 2017년과 2025년은 모두 트럼프 대통령이 취임해 본격적인 영향을 미친 해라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취임 초기에는 달러 인덱스가 모두 강세를 보였었습니다. 그리고 글로벌 유동성이 일시적인 감소와 일시적 경기 둔화를 보였죠. 하지만 그 이후 달러가 빠르게 약세를 보이면서 글로벌 유동성이 증가하고 비트코인 가격이 강력한 상승을 보였습니다. 5월달 들어 유례없는 달러 약세를 보이고 있는 현재 비트코인이 상승 직전의 타이밍이라고 결론을 내릴 수 있습니다. 2017년 2000%의 상승을 보일 때도 17년 초기에는 오히려 조정을 보였지만 달러 약세 이후부터는 본격적인 상승 움직임을 보였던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현재 자리가 2017년의 초반 자리와 매우 흡사하다고 분석을 하고 있죠. 달러 약세를 보이면 미국 입장에서는 수출이 활발해지고 무역 수지가 흑자로 돌아섭니다. 다른 국가들은 달러 부채를 상환하기 좋은 환경이 조성됩니다. 이 경우 글로벌 경기는 다시 활발해지고 비트코인과 같은 리스크 있는 자산에 대한 수요가 커질 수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따라서 5월달 들어서면서 시작된 약달러는 비트코인이 상승하기 좋은 환경이 조성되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2017년 비트코인의 상승 사이클 중 30에서 40% 정도의 급락이 총 5번 정도가 있었고 올해도 이미 두 번의 조정을 보이고 있습니다. 17년도와 비교해보면 이 조정폭이 더 작기 때문에 상승장이 오기 전 건전한 조정의 움직임으로 봐야 한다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과거 조정 시기마다 비트코인 개수를 늘려 큰 돈을 벌었던 것처럼 올해도 하락 시 분할 매수 전략이 가능하다고 분석을 해볼 수 있겠습니다. 2017년과 올해의 공통점 두 번째는 급격한 유동성 증가입니다.
17년도에도 초기에는 유동성이 일시적으로 감소했다가 이후 증가를 하면서 비트코인 가격이 강세를 보였었습니다. 노란 선은 올해 글로벌 유동성 차트인데 올해 들어 일시적인 조정을 보였고 이후 상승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더 놀라운 것은 비트코인 차트도 이 유동성의 움직임과 매우 흡사하게 변동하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긴 흐름을 놓고 보면 글로벌 유동성과 비트코인 가격의 연관성은 더 정확하게 파악을 할 수 있습니다. 2017년 유동성을 늘리자 비트코인 가격이 급등을 했고 2017년 말부터 긴축 정책을 펼치면서 유동성이 줄어들자 비트코인 가격은 조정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유동성이 최근 급격히 늘어났기 때문에 비트코인도 뒤따라 상승할 가능성이 커진 시점이죠. 2017년과 같은 상승이 예상되는 세 번째 이유는 ISM 지표입니다. ISM 제조업 경기 지표는 매달 미국 전역의 구매관리자 PMI 대상자에게 설문조사를 합니다. 신규 주문, 생산, 고용, 재고, 공급자 배송 속도 등을 수치화합니다. 0에서 100까지로 나타내고 50 이상일 때는 경기 확장을 나타냅니다. 그리고 50 이하는 경기 위축을 암시하죠. 따라서 ISM은 가장 빠른 경기 선행지표 중 하나로 월스트리트에서 경기 방향을 예측할 때 필수로 보는 경제지표입니다. 위 차트는 ISM과 비트코인 차트인데 거의 비슷하게 움직이고 ISM이 먼저 움직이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즉 ISM이 상승하면 두세 달 뒤부터는 비트코인이 상승하기 시작하는 것을 알 수 있죠. 반대로 하락을 할 때는 비트코인이 먼저 하락하고 ISM 지수가 하락을 하는 특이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2017년도를 보면 2016년 중후반부터 ISM이 급등을 했고 비트코인이 뒤따라 17년도부터 본격 상승세를 보였습니다. 그리고 작년 말부터 ISM이 바닥을 치고 급격하게 상승을 했고 그 사이 비트코인은 오히려 조정을 받고 있습니다. 따라서 올해 중반부터는 비트코인이 상승할 타이밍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ISM 지표가 오르면 제조업 경기가 좋아지고 시장이 경기 확장을 예상하면서 중앙은행이 긴축 완화 또는 금리 인하를 단행하면서 유동성을 확대합니다. 그리고 유동성이 증가하게 되면 기관으로 들어간 자금들이 비트코인과 같은 자산을 더 공격적으로 매수하면서 상승을 하게 되죠. 이것은 비트코인의 내재 가치와는 큰 연관이 없고 전 세계 매크로의 유동성 사이클로서 비트코인 가격 전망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특히 ISM이 50을 돌파하는 시점부터 비트코인이 크게 상승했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반대로 50을 하향 돌파하면 그때부터 비트코인은 급락이 찾아왔죠. 주목해야 할 점은 최근 ISM 지표가 50을 상향 돌파를 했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곧 비트코인이 크게 반등할 타이밍이 가까워졌다는 것을 볼 수 있겠습니다. 오늘은 2017년도와 올해의 비트코인 가격을 비교해봤습니다. 영상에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부탁드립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